네, 장재기 목사님의 따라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기본을 배웠고 기도문들을 살펴보면서 이렇게 나누고 공부하고 있는데요. 세 번째로 회개 기도하고 있죠. 오늘은 그 마지막 부분입니다. 회개 기도 함께 화면에 보여지는 대로 함께 읽으면서 이렇게 회개 기도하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의 수고와 노력이 담긴 것들을 정당한 대가 없이 사용하고 마땅히 지불해야 할 값을 지불하지 않은 채 마치 내 것인 양 사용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고도 훔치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고 살았던 우리의 완악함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는 확인되지도 않은 이야기를 마치 사실인 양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퍼뜨리는 죄를 지었습니다. 아니면 말고라는 식으로 다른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너무 쉽게 하며 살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험담하고 과장해서 말했는지 모릅니다. 내게 유리한 부분만 골라서 이야기하고 내게 불리한 부분은 전혀 이야기하지 아니하면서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렇게 조심스러워하면서도 가짜 뉴스를 전하는 데는 얼마나 열심을 냈는지 모릅니다. 주님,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많은 말들을 하기보다는 따뜻한 말, 바른 말을 하며 살겠습니다. 정직하고 진실하고 아름다운 말을 하며 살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탐욕에 눈이 멀어 다른 사람이 가져야 할 것을 내 몫으로 챙긴 죄를 회개합니다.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하며 살았던 삶을 회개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에 자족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만하면 충분하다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주여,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더 커지게 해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더 진실하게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가 매일매일 사랑의 주님을 더 닮아가게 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 가운데 다시 한번 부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오늘 한번 보여드린 이 기도문은, 함께한 이 기도문은 전체 기도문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동영상을 돌려서 전체 기도문들을 살펴보는 것이 더욱 유익하리라 여겨집니다. 네, 이 코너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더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따라하는 기도였습니다.